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셀로 모일 때가 있습니다. 셀에서 모일 때마다 우리의 나눔과 필요와 상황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귀한 셀 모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셀 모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목격하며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셀이 분가되기를 소망합니다. 셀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고 또 그 셀 가운데서 함께함을 배우고 알아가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유아부부터 시작하여서 청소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을 믿음 안에서 잘 양육하고 키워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캠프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성도님들께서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정말 이 수련회 가운데 귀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수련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후원하고 기도하는 선교사님 그리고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 나라와 선교사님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그곳에서 복음 전하는 그 사역일을 감당하는 선교사님의 건강과 사역의 문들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도록 계속해서 기도하고 중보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기도로 시작하듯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우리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사랑은 또 말로도 할 수 있지만요, 우리가 또 행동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차 한 잔 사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제가 차 한 잔 사겠습니다. 네. 주중에 꼭 만나셔서 차 한 잔 나누시는 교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설교 제목이 주님의 향기로 가득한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차 한 잔에 행복할 수 있다는 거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제목은요, 주님의 향기로 가득한 공동체인데요. 일월 달에 제가 한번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다윗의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본문, 오늘 설교의 그 중심 키워드는요, 성령 충만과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한 번은 들어봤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무엇일까? 오늘 설교의 핵심 내용이기도 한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된 성령, 그 성령을 주셨고 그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셨던 것은요, 바로 새로운 공동체의 형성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그 당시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은 후에 세워졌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가정이나요, 또 직장이나 어떤 공동체에 갔을 때, 또 끼리끼리 모여있는 그곳에 갔을 때 독특한 분위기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가 어떤 곳을 가면요, 아, 이 공동체는 참 편안하고 좋다라는 데가 있는 반면에 어떤 공동체에 가면요, 아, 이 공동체는 되게 불편한 곳이 있습니다. 좀 불편하고요, 아, 좀 있, 좀 있기가 좀 그렇고요, 좀 빨리 좀 나가고 싶고 그런 경우들이 한 번씩은 있지 않으신가요? 저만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목사가 그러면 안 되는데. 네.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곳에 가면 참 좋고 어떤 곳에 가면 불편한 그런 공동체가 있습니다. 저는 공동체에 대한 생각들이 참 많은데요. 이 공동체에 있어서 그러면 분위기를 좌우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는요, 사람입니다. 그 공동체에 세워진 리더가 누구인가, 또 그 공동체의 구성원은 누구인가 참 중요하거든요. 왜냐, 그 세워진 리더와 구성원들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요, 바로 관점입니다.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바라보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좋을 수도 있고요, 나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한 것처럼 사랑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좀 속고 속이고 뭔가 좀 뭔가 좀 계산적이고, 아, 내가 한번 샀는데 저분 안 사나? <laughs> 이런 생각 한 번쯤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 솔직히 해봤습니다. 네, 목사가 돼서 해본 적은 없고요. 네, 전도사 때 힘들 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한 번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세워진 리더가 누구인가, 그리고 구성원들이 누구인가, 어떤 관점으로 이 공동체가 이끌어가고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에 따라서 공동체에 몸을 담고 있는 우리가 불편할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요, 장인어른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일라 사람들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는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는 와중에 네, 그일라 백성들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는다. 그때 다윗의 마음에 내가 도망자지만 하나님, 그곳에 가서 그 그일라 백성들을 제가 돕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부하에게 말하죠. 에봇을 가져와라. 에봇을 딱 입고요, 에봇 가운데는 판결 흉패가 있습니다. 그 판결 흉패에는요, 우림과 둠밈이라는 두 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제가 도우러 가야 될까요? 한 돌이 나옵니다. 와, yes의 돌이 나오거든요. 내가 가야 되겠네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야 됩니까? 가야 됩니까? 하나님 가라고 하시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주변에 있는 참모들이 말립니다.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데 어떻게 누군가를 도우러 갈 수 있겠습니까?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는 와중에 다윗은요, 주변의 사람들에게 배신도 당하고요, 장인어른에게 쫓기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내가 장인어른 사울을 만나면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왜냐하면 사울이 수천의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추격하고 있거든요. 내가 정말 죽겠구나. 그러면서 다윗은요, 마음속에 결심합니다. 무슨 결심이냐면요, 블레셋으로 망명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적군에 있던 장수가 적지로 망명을 하다니, 아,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보면 옳지 않은 행동이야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사울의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울이 이와 같은 선택을 했을까요? 마음이 지치고 육체도 지치고, 아, 이제는 뭐 될 대로 되라, 이런 마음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블레셋으로 가는 것밖에 없다. 블레셋이 받아주지 않으면 다윗은 정말 갈 데가 없거든요. 그러나 블레셋 왕은 다윗을 받아줍니다. 그리고 다윗을 신임하고요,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지방을 선물로 줍니다. 그곳에 가서 지내라 라고 얘기하죠. 그러는 와중에 이스라엘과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그때 이 블레셋 왕은 다윗을 데리고 갑니다. 뭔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그 주변에 또 블레셋 왕 주변에 이 상황을 아니 곱게 보는 또 신하들이 있었거든요. 와, 어떻게 적군의 장수를 데리고 갑니다. 데리고 갈 수 있습니까? 그 가는 와중에 다윗이 왕을 뒤통수를 칠 수도 있는데 데려가지 마십시오. 데려가지 마십시오. 다시 시글락으로 돌려보내십시오 라고 얘기하거든요. 또 그러는 와중에 블레셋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을 돌려보냅니다. 그 돌려보는 가는 와중에서 저희가 한번 성경을 찾아보겠는데요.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은 구약성경 사백오십팔 쪽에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까지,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에 함께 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가는 그 상황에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자녀들과 아내들과 딸들과 모두를 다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심지어 불사르고요. 그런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와, 얼마나 이 사건이 심했으면 오늘 삼십 장을 보시면요, 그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습니다. 와, 다윗 때문에, 한 왕 때문에 우리 공동체가 이런 피해를 받을 수, 받다니 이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때 삼십 장 육 절을 보시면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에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자녀 때문에 이 사람들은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다윗을 죽이자라고 얘기했거든요. 이때 다윗은요, 이 순간 누구를 바라봤냐면요, 바로 그 죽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본 다윗의 모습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이 다윗처럼요, 위기에 처해, 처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이 정말 가슴 아프고 또 불편하고 또 건강 때문에 힘들고 경제적인 어려움들 때문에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열리지 않는 기도의 응답 때문에 힘들어한 분이 계십니까? 그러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는 다윗처럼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때 이 상황 가운데서요, 이제 그러면 자녀들과 우리의 아내들을 구하러 가, 다시 가야 되잖아요. 그 상황에서 다윗은요, 그래 가자, 복수해야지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부하에게 에봇을 가지고 와라 얘기합니다. 다시 그 옷을 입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추격해도 될까요? 추격해도 될까요? 그때 판결 흉패에서 또 yes란 돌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기도 응답을 받고 다시 출전합니다. 그렇게 출전하는 그 길 가운데 육백 명을 데리고 가거든요. 육백 명의 군사들이 아말렉 군대를 쫓아갑니다. 그러나 블레셋과의 전투에 참여하기 위해서 한번 갔던 길을 다시 오게 되니까 성경에 보시면요, 이백 명의 인원이 지쳐 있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백 명의 인원이 지쳐 있기에 다윗은요, 아, 안 되겠어, 이백 명을 이 브올 시내에 잠깐 두고 사백 명만 데리고 추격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백 명을 데리고 추격에 나섭니다. 그때 길을 갈 때요, 한 사람 쓰러져 있는 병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병사는 아파 보였는데요, 어, 아말렉 군대의 군사였는데 버리고 간 병사였습니다. 그 병사에게 말린 포도송이, 건포도를 먹이고요, 물도 주고요, 회복시킵니다. 왜 회복을 시킬까요? 정보를 캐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병사가 정신을 차리니까 묻습니다. 어느 지역으로, 어디로, 몇 명이 어떻게 갔는지 잘 말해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서 아말렉 군대를 추격하면서 그들이 먹고 마시고 노는 그 순간 치게 되죠. 그러면서 잃어버렸던 전리품들과 아내와 자녀들을 다 함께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제가 왜 이 얘기를 길게 들었냐면요, 여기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사백 명이 모두를 다 구하고 재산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이백 명과 마주했습니다. 그때 환호성도 막 치겠죠. 와, 우리 승리했다. 와, 우리 다윗 최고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때 찬물을 끼얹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게 누구냐면요, 삼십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이 절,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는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너희들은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으니까 받을 권리가 없다는 겁니다. 아내와 자녀들만 데려가고 우리가 가지고 온 이 전리품은 나누지 않겠다라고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열심히 일한 사람만 보상을 받고 그러지 못한 사람에게는 이 보상이 돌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때 다윗의 귀한 고백이 있는데요, 삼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리더가 누구냐? 그 구성원이 누구냐? 다윗이 이렇게 묻죠. 이 승리를 준 분이 누굽니까? 우리 육백 명의 이 공동체의 주인은 누굽니까? 목자는 누구고 리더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묻죠. 우리의 생명과 공동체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분이 누구입니까? 라고 이들에게 묻습니다. 순간 불량배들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주변이 숙연해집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묻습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가 승리했고, 누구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고, 누구 때문에 우리를 이곳에 인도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아갈 길을 열어주시는가? 라고 묻습니다.
세상의 상징과 가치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인데요. 다시 사도행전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다윗은요, 다윗 그 사건을 통해서 모든 것을 공평하게 똑같이 나누는 그것을 보고 사도행전에 보시면요, 사십오 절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사십이 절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나눠주고, 어떻게 해요? 사십사 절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사십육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함께 모인 것이죠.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거리로 나가고 외치고 성령 충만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의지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십시오라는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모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저에게 이렇게 질문한 분들도 아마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우리의 삶을 봐주십시오. 너무나 분주하고 힘든 삶, 시간을 낼 수 없는 그 삶, 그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떡을 떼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성경은 무조건 모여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을 만큼, 할 수 있을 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를 사모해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이것이 교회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향기가 나는 공동체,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보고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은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충격을 받았거든요. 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지? 어떻게 그런 일들을 해나가면서 살아갈 수 있지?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요, 사무엘, 사무엘상에서 나와 있던 다윗이 브솔 시내의 군사들 앞에서 한 그 질문의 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일을 가능해 한 분이 누군가? 우리 공동체의 주인은 누군가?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 오신 그분은 누구인가? 초대교회의 공동체는요, 이렇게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함께 모여서 기도 응답을 받으며 주님의 자리로 나아갔던 사람들입니다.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요. 사십칠 절 후반절을 보시면요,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도우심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것을 믿고 나아갈 때에 믿음, 소망, 사랑이 우리 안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어떤가요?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 어떻습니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까? 교회가 왜 공동체성을 잃어갈까? 라고 질문해 본다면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성경이라는 말씀에 밑줄을 긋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밑줄을 긋는다는 말은요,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이 믿음을 지키고 나가는 분들이 많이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스스로 들었습니다. 우리 공동체의 주인은 누굽니까? 라고 청소년 아이들에게 탁 물어보면요, 대답이 일 초도 안 걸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친구들의 삶을 보면요, 그 삶에는 예수님이 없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답은 잘할 수 있거든요. 다윗 공동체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한 거지 어떻게 하나님이 하셨어? 우리가 무기를 들고 전투 현장에 나가서 우리가 이루어낸 거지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요, 이 질문에 정확히 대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네. 우리 공동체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네. 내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맞습니다. 바로 그분이십니다. 끊임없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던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지 아니면, 아니면요, 고린도 교회의 혼란과 분열이 우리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책으로 삼백삼 쪽입니다. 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주님의 향기가 나는 공동체는요, 이 믿음을 지키고 나아갔던 공동체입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의 가장 중요한 말씀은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고 함께 모인 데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십삼 절을 보십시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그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직요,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요, 아무도 가지 않고 힘든 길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가신 길입니다. 그 길을 오늘 약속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그 길을 가기를 소망합니다. 온누리교회 모든 공동체가 그 길을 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함께 모여 마음을 같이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나가는 주님의 향기가 가득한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다스리네라는 복음성이 있는데요, 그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예배해요. 우리 삶이 이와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공동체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그 발걸음과 그 함께함이 하나님 나라의 귀한 원동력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날마다 모이고 함께하며 기도하며 떡을 떼는 그 공동체를 회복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흘러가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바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바쁨 위에 하나님을 둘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향기가 나는 공동체가 어떠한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주님의 향기가 나는 그 공동체는 바로 나로부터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모이고 함께하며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가치관보다 하나님을 우선 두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할 줄 믿습니다. 나를 통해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통해 주님의 그 섬김이, 나를 통해 주님의 그 은혜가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 가정과 교회와 기관과 직장과 학교와 그 모든 공동체에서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